모틀리풀 기사를 하나 살펴볼 건데요. 디지털 은행, SoFi, 요즘 왜 이렇게 핫한지 한번 알아보죠. 주가가 최근에 엄청나게 올랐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한번 파헤쳐 보죠. 이 기사에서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딱 세 가지 이유를 짚어주더라고요. 자, 첫 번째 이유는요. 바로 무섭게 빨라지는 성장세입니다. 그 비결이 뭐냐면 바로 원스톱샵 전략이에요. 개인 금융을 한 곳에서 다 해결하게 하는 거죠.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조정 순수익이 전년보다 무려 삼십팔 퍼센트나 뛰었습니다. 이게 금액으로 치면요. 한 분기에만 구억 육천이백만 달러를 번 겁니다. 실적이 워낙 좋으니까 회사에서도 연간 수익 전망치를 더 높여 잡았어요. 근데 진짜 재밌는 건요. 이 성장이 수익성으로 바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삼 분기 조정 주당 순이익이 오 센트에서 십일 센트로, 그러니까 두 배 넘게 확 뛰었죠. 당연히 이익 전망치도 올렸고요. 미래에 대한 자신감이 엿보이는 대목이죠. 자, 이제 두 번째 이유로 넘어가 볼게요. 젊은 층을 끌어들이는 혁신적인 상품들입니다. 글로벌 결제나 옵션 거래는 물론이고 심지어 AI 테마 ETF 같은 것도 내놨더라고요. 근데 잠깐, 은행 사업이면 리스크가 상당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기사도 그 점을 짚고 넘어가요. 바로 세 번째 이유인데요. SoFi가 신용도를 개선하면서 리스크를 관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차트 한번 보세요. 추세가 딱 보이죠? 주요 대출 상각률이 확 줄었습니다. 특히 개인 대출 순상각액은요, 이 년 만에 최저치를 찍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자, 그럼 이 세 가지를 종합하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기사의 결론을 보죠. 결국 이거예요. 성장세는 빨라지고 제품은 혁신적이고 신용 리스크는 줄어들고 있다. 기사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추세라면 SoFi 주식의 리스크는 점점 줄어들 거다. 결국 SoFi가 수익성을 계속 높이고 있다는 건데요. 이 상승세를 유지하려면 앞으로 뭐가 필요할까요?